반갑습니다, 여러분. 채움수학의 채움쌤입니다. 이번 강의는요, 단항식의 연산 중에서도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볼 차례예요. 자, 단항식은 이제 여러분도 알다시피 항이 한 개로 이루어져 있는 아주 간단한 형태의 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단항식을 우리가 곱셈하고 나눗셈의 연산으로 계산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곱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뭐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예시 하나 딱 들어주고 정리를 깔끔하게 해볼까 합니다. 뭐 요런 다항식이 하나 있습니다. 마이너스 5 x제곱 y 그리고 3분의 1 xy의 세제곱, 이 두 개의 단항식을 이렇게 한번 곱해 볼게요. 자, 실제로 이 단항식이 항이 하나로 구성되어 있어서 지금 이게 한 덩어리처럼 보이지만 그쵸? 눈치채셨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보여지지 않는 생략되어진 기호가 사실 있었다 이거죠. 뭡니까? 그래요. 곱하기. 실제로 얘네들 곱하기를 원래 생략돼 있었던 곱하기를 다시 좀 써서 표현을 해보자면 이거는 이런 식으로 곱하기로만 이루어져 있는 식이다 이겁니다. 자, 그럼 곱하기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순서를 적절히 바꿔주고 교환법칙, 그리고 원하는 것끼리 먼저 계산해주는 결합법칙을 잘 이용해주면 그냥 그게 계산 결과다 이거예요. 그럼 당연히 센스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라 좀 비슷한 친구들끼리, 즉 수는 수끼리 그리고 문자는 문자끼리 따로 이렇게 보지 않겠습니까? 물론 당연히 문자를 묶어서 볼 때도 종류가 똑같은 이런 x는 x끼리, 그 다음에 y는 y끼리 이렇게 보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순서를 다시 한번 적어주면 마이너스 5 곱하기 3분의 1, 그 다음에 x제곱 곱하기 x, 그리고 y 곱하기 y 세제곱. 그래서 결론이 숫자를 이렇게 먼저 계산해준 마이너스 3분의 5, 그리고 x의 세제곱, 그리고 y의 4제곱이다 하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게 바로 두 단항식의 곱셈 결과다 이거죠. 자, 그래서 뭐 크게 어려운 내용 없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좀 요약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 단항식의 곱셈에서는 숫자는 숫자끼리, 즉 계수는 계수끼리 이렇게 연산해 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을 하는데 당연히 이때는 어떤 법칙을 사용한다? 이제 지수 법칙을 적절히 사용한다 하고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끔씩 좀 성격이 급한 친구들, 이 급한 친구들이 어떤 걸 많이 실수하냐면 부호연산을 많이 빼먹습니다.
그래서 요 부호를 반드시 꼭 빼먹지 말고 계산하기로 연습을 꼭 해 주실 수 있어야 되겠어요. 다음 넘어가서 이번엔 두 번째예요. 단항식의 무슨 연산? 나눗셈의 연산. 자, 이 단항식의 나눗셈은 곱셈보다 더 설명할 게 없습니다. 왜요? 아니, 나눗셈은요, 곱셈으로 우리가 바꿔서 연산이 가능하니까. 이 나눌 때 대신에 곱셈으로 바꿀 때는 어떤 숫자로? 그렇죠. 역수를 써준다는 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그냥 예시 두 개만 들어보고 정리할까 해요. 자, 35a의 5제곱 b의 제곱이라는 단항식을 7a 제곱 b로 나눴다고 해봅시다. 그럼 당연히 나눗셈의 연산은 우리가 분수 형태로 요렇게 나눔을 당하는 수는 분자에, 그리고 나누는 수는 분모로 요렇게 모양을 바꿔줄 수 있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연산해도 괜찮겠죠. 그럼 지수법칙과 숫자의 연산을 적절하게 이렇게 정리해서요. 분자에는 5, 그리고 누가 a가 세제곱이 남겠죠? 그리고 b는 b만 하나 남겠군요. 그래서 이건 그냥 분모 없이 5a 세제곱 b가 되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조금 분수 형태가 들어가 있는 요런 단항식 나누기 단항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은 우리가 복잡한 형태로 이렇게 분수로 바꾸면 더 복잡해집니다. 그러니까 나눗셈을 뭐로 바꿔서 곱하기로 바꿔서 적어주되 당연히 나눔을 당하는 숫자는 그대로 나누는 수를 뭐로? 역수로 바꿔주면 되겠죠? 역수는 뭐예요? 마이너스 부호 유지한 채로 a분의 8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분수 계산이니까 곱셈이니까요. 누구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따로따로 해주자 이거죠. 대신에 절대 빼먹지 말아야 되는 거 누구? 요거 부호. 부호는 절대 빼먹지 말자. 그러면 마이너스 요렇게 하나 달아주고요. 8하고 4가 약분되네요. 2가 되면서 숫자의 계산은 6이 남고요. A는 하나씩 약분되니까 제곱이 될 거고 B 하나씩 사라지면 그냥 요대로 마이너스 6a 제곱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깔끔히 요약 정리해보면 이런 간단한 형태에서는 분수꼴로요. 분모하고 분자 이렇게 분수꼴로 계산을 하던가 아니면 나누기를 뭐로 바꿀 때 곱하기로 바꾸면서 또 마찬가지로 곱셈의 연산을 그대로 적용해주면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는 이 곱셈과 나눗셈이 함께 있는 혼합 계산입니다.
혼합 계산은 뭐 더 말씀드릴 게 없어요. 그냥 지금 연습했던 것들 하나도 빠지지 않고 그냥 천천히 잘 빠뜨리지 말고 계산만 하면 됩니다. 요거죠, 그죠? 그래서 하나 예시만 보고 넘어가려고요. 7xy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에 x제곱 y의 세제곱. 자, 요런 게 있었다고 쳐봅시다. 그럼 일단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될 게 누구겠습니까? 그쵸? 요렇게 거듭제곱으로 묶여져 있는 요 친구부터 먼저 계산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모두 다 나눗셈과 곱셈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순서대로 요렇게 계산을 해준다. 이 과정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이 친구들 요렇게 적혀질 거고, 자, 너는 그냥 아예 곱하기로 바꿔버립시다. 그래서 분모로 그냥 싸그리 다 이렇게 내려주고요. 그리고 얘네들 거듭제곱을 풀어주면, 자, 마이너스는 홀수 제곱하면 당연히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2의 세제곱 8이고요. x의 거듭제곱이니까 6제곱이고 y는 세제곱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죠? 자, 나머지는 그냥 결국 연산이에요. 곱셈할 때는 어떻게 하자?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그래서 형태가 같은 이런 숫자부터 선생님이 먼저 한번 해볼랍니다. 그러면 누가 되겠습니까? 8과 8이 이거는 그냥 곱해지는 거죠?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에 분모에 7 들어가고 8, 8에 64. 그죠? 그 다음에 x는 요렇게 하나가 약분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제곱과 6제곱이니까 토탈 몇 개? 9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y제곱은 요렇게 사라지니까 y 하나만 남겠네요. 그럼 뒤에 있는 세제곱과 만나서 y의 몇 제곱? 4제곱이다. 이렇게 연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단항식의 곱셈 나눗셈은요, 사실 곱셈을 근본으로 해서요, 얘네들만 잘 계산해 주시면 나머지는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계산이 가능합니다. 특히 부호, 요거 부호는 조금 여러분이 주의해서 챙겨주도록 하고요. 나머지는 어차피 계산이기 때문에 좀 반복 연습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제 문제 꼭 연습을 해 두도록 하세요.